여기 한겨울 추위도 잊은 채 낚시 빼오르게 만든 녀석이 있습니다.
첫째는 쉬워요. 선상 낚시는 이제 선장이 잡아주는 낚시거든요.
한꺼번에 여러 마리 잡을 수 있는 그런 뭐 또 매력이 좀 있다고 봐야 할까. 뭐 체력 단련도 되고 이 바다를 보면 마음이 편안하고 좋아요.
붉은 빛의 섬 홍도로 돌아온 불볼락이 오늘의 주인공. 싱싱한 겨울바다의 맛을 고스란히 전해주는 녀석. 지금 홍도 바다엔 불볼락 꽃이 활짝 폈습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이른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이곳 서망항은 전국에서 모인 낚시꾼들로 북적이고 있는데요. 제철 손님, 불볼락을 잡기 위한 선상낚시 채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밑에가 있어.
아니, 그런데 이 캄캄한 어둠도 뚫고 모일 만큼 선상낚시가 그렇게 매력적인가요?
선상 낚시 매력은 이렇게 우리가 그 조류에 따라서 배가 움직이잖아요. 물이 세게 갈 때도 있고 약하게 갈 때도 있고, 그 물때 내가 원하는 시간에 지금 가서 낚시판을 내린다. 그때 고기 물잖아요. 그때 딱 맞아 떨어질 때 그때 제일 행복합니다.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서둘러 채비를 마치고 배에 오르는 선장님과 전국의 강태공들. 불볼락을 가득 품고 있을 홍도 앞바다를 향해 허재균 선장님은 힘차게 배를 띄워봅니다.
오늘은 뭐 열기하고 우럭하고 같이 병행 출조하렵니다. 가는 시간 한 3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홍도 쪽으로 갑니다. 기상은 지금 뭐 동풍이 아침에 좀 비도 좀 내리고 동풍이 좀 부는데 오늘 예보상으로는 날씨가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그렇게 3시간을 넘겨 달려 드디어 도착한 홍도 앞바다. 세상 모든 것들이 아직 잠들어 있을 시각. 새벽부터 힘을 쏟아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낚시 포인트에 도착하자마자 서둘러 장비를 꾸리는 전국구 낚시꾼들입니다.
쌤 어디서 오셨어요?
전북 임실에서 왔습니다.
아, 근데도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있으세요?
잘 나와요. 크고 사이즈가. 오늘은 물때도 좋고 많이 잡았으면 좋겠는데 또 상황이 다 모르는 거죠.
자, 기대를 품고 오늘의 첫 낚싯줄을 바다에 내려봅니다.
쌤은 어디서 오셨어요?
아, 부산에서 왔습니다.
아, 부산도 <laughs> 바다인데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있어요?
아, 좀 멀리지만은 씨알이 크고 양이 좀 많이 잡히고 열기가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사시사철 잡히지만 추위가 찾아오는 지금 이맘때 살이 올라 더욱 맛있다는 불볼락! 낚싯대를 넣기가 무섭게 낚싯대 하나에 대여섯 마리를 그냥 주렁주렁 끌어올립니다.
됐어요?
한 번 낚싯대를 들이웠다 하면 무는 족족 올라오는 불볼락! 묵직한 손맛에 초보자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와, 열기도 엄청 많이 잡히네요.
몰렸다면 뭐 엄청나게 안 보이더라고요, 지금.
오늘 몇 마리나 잡으실 생각이세요?
글쎄 뭐 한 200마리 잡았까? 한 200마리 정도.
이렇게 불볼락이 줄줄 딸려오는 일명 줄 타는 맛. 이 맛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겠죠? 기세를 이어 불볼락의 사촌뻘인 우럭도 낚싯줄을 타고 줄줄이 올라옵니다.
걔는 우럭이죠?
미끼를 끼워 넣자마자 낚싯대 끝이 요동치는 홍도에서의 선상낚시. 넉넉한 바다 인심 덕분에 고기들이 많이 잡힌다고 하지만 많은 고기들을 낚을 수 있는 알맞은 포인트로 안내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선상낚시에서 가장 중요한데요. 낚시꾼들 사이에서 일명 불볼락 박사라고 불리는 허재균 선장님이야말로 오늘 선상낚시의 1등 공신인 셈이죠.
왜 이렇게 자리를 계속 바꾸시는 거예요?
이제 한 자리 거가 있는 고기를 다 잡고 나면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다른 고기, 또 고기를 찾아내서 그 다른 자리에서 찾아서 해야 돼요. 한 군데, 한 군데 계속 있으면 고기가 놀래서 들어가 버리고 또 양이 없을 때는 거가 있는 놈 다 잡아서 다른 곳에 이동해서 잡아야죠. 안 나오면 바로바로 나오면 뭐 두 번, 세 번 계속 흘려서 하고 안 나오면 빨리 바꿔줘야죠. 힘들어, 힘들어. 물이 얼른 팍 바꿔서 올라가야 되는데 안 가, 안 가.
연이은 월척 행진의 꿈을 안고 자리를 옮긴 우리의 베테랑 선장님. 새롭게 도착한 곳에서 낚싯줄을 내리기가 무섭게 환호성이 들려오는데요.
오, 우럭.
배 안의 모든 이들을 놀라게 할 엄청난 대물이 등장했습니다.
오, 오, 대박.
이건 엄청 크네요.
예.
이런 거 잡으시면 기분 되게 좋으시겠어요.
야, 죽여요, 죽여. 죽여. 아.
줄줄이 딸려 올라오는 불볼락과 우럭만큼이나 낚시꾼들을 함박 웃음 짓게 만드는 대어의 등장. 오늘 이 녀석들 덕분에 고된 하루의 피로도 풀고 넉넉한 마음을 안고 다시 항구로 돌아갈 수 있겠네요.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꼬박 하루가 걸린 긴 여정이었지만 두 손 가득 채우고 돌아갈 수 있어 그저 뿌듯합니다.
고기를 잡았을 때 땡기는 그 맛. 그게 힐이죠 뭐. <laughs> 모처럼 스트레스 풀어하던 내 기분 스트레스가 확 풀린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하루 일과 끝! 손님들이 낚시하면서 좀 편안하고 안전하고 좀 많이 잡아간 거를 저는 원하죠. 늘 바다가 뭐 많이 주는 건 아닌데 바다가 주는 만큼 잡아갑니다.
홍도바다의 풍성함에 한 번, 줄줄이 딸려오는 씨알 굵은 불볼락에 또 한 번 놀라게 되는 선상낚시. 낚싯대를 타고 올라오는 이 묵직한 손맛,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불볼락 꽃이 활짝 핀 홍도에서의 짜릿한 손맛, 놓치지 마세요.